진짜 맛있다. 오늘은 날씨가 좋군. 나 바지 거꾸로 입고 잤어.
어?
왜 아무도 얘기 안 해줬어?
몰랐지.
안 불편하냐고?
여행 내내 이 신발만 신을 예정이야?
뭐?
랜덤 플레이야. 소리로 맞춰야 되는 거야?
응.
어.
여기다. 가려웠어?
위에 다 비었어?
시원하긴 하네.
또 에어컨 나와.
아니, 시원한 게 아니라 시야가 그래야지 이게 그러니까
아, 다 보인다고? 올 때 또 타.
시원하긴 해, 저기.
올 때 많이 타니까.
그러니까 어차피 갈 때 버스 1시간 타야 돼.
어디를? 이거 지금 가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밥 먹으러 가는 거야.
갈아타야 돼?
밥 먹으러.
왼쪽! 미슐랭을 받았습니다. 오늘은 조금만 시켰어. 어제 많다고 하길래.
<laughs> 잘했어.
일단 하나씩만 시켰어.
음,
미슐랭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차는 일부러 자스민 차 시켰는데 사실 자스민이랑 뭐 다른 거 있다 했는데 자스민만 알아들었어.
음.
<laughs> 근데 왠지 우롱차 같아. 아빠 지금 되게 잘 어울리지 않아? 아빠 지금 되게 잘 어울려.
감사합니다.
멋있다니까 좋아요?
예? 뭐 나쁠 건 없죠.
아, 네. 멋있는 아버님 좋겠습니다.
자스민인가 이게?
근데 조금 쓴 거 같아. 너무 많이 우려진 거 같아.
씁쓸한 맛 나.
꽤 넓네. 다 차나 보네. 예약하는 거 보니까 그런가 본데.
그러니까.
<laughs> 맞네, 사진 찍어.
응.
당신 옆으로 봐봐.
왜?
엄마 보여서.
어깨 나와.
어? 난 또 뭔 소린가 했네.
오케이.
언제 또 바탕화면에 해놨대?
그러니까.
아, 이거 하려니까 이거 이만해가지고 안 들어가잖아, 그죠? 이게 그러니까 겉에 게 쌀이고 이게 망고라고?
응. 망고 찹쌀떡이. 아니, 이거 후식으로 먹으려고 시켰는데 벌써 줬네. <laughs> 근데 이거 맛있다. 아빠 이거 먹어봐.
이거는 뭔 소스야?
매운 소스 같은데 마라?
핫소스 같은데?
응.
음,
얘 진짜 맛있어.
음. 얘가 더 맛있다.
응. 비싼 값은 하네.
음.
내가 먹는 거 알려줬지?
근데 아빠 어제 그렇게 못 먹어.
<laughs> 아.
찢어서 먼저 국물을 먹어.
어우.
쭈루루 먹고.
음.
그렇지.
특파원 25신가 거기에 나왔어.
아, 그래?
응, 응,
아, 근데 진짜 맛있어. 맛있다. 안 먹어?
아, 난 별론데, 이거는?
응, 응.
아, 그래?
음.
어제도 아니고.
어제 거가 더 맛있다고?
응.
아, 하가운 여기가 더 맛있고.
이 소스가 맛있는데?
저녁에는 이 소스로 만든 마파두부를 먹을 거야.
거기엔 진로 소주가 있겠다.
거기 고량주 있겠지?
이거 줘?
응.
아유, 너무 세.
술은 안 찾아봤는데?
안 뜨겁게?
뜨거울 거야. <laughs>
뱉어, 뱉어! <laughs>
안 뜨겁겠지? <laughs>
괜찮다.
그래?
응, 응, 맛있어.
맛있어? 하나 더 먹. 이거 맛있다 했어.
응, 맛있어.
어, 냄새 좋아.
응,
코코넛 냄새.
응,
아, 냄새 너무 좋다.
응, 맛있어.
음, 진짜 맛있다. 놀라운 거 알려줄까?
뭘?
차 돈 받는 거였다. 우리 두 번 더 먹었잖아. 그래서 차가 세 번 추가됐어. 그래서 차값이 84불이야.
차 남았어?
찌꺼기만 있어. 다 먹어야지, 그럼.
아, 웃겨. 다 먹어야 된다는 아빠 말도 더 웃겨.
아니, 그러면 처음부터 물어보고 얘기해야지. Do you want more? One more? 뭐, 어? 이거 왜 물어보지? 그럼 물어보고 의심하든가.
그러니까 해 있어서 아까 괜찮았나 봐. 날씨가 은근 추워. 갑자기 추워졌어.
옛날 건물하고 신식 건물하고 짬뽕 돼가지고, 끼했어.
응, 섞였어. 아니, 옆에 부딪힐 것 같아. 무서워.
어. 속리산 올라가는 그 길.
금방 오네. Yes.
날라다니겠네. 그래, 그때. <laughs> 차를 좋아하나?
이거 사러 온 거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? 우와,
응. 오예.
드디어 먹어보네.
맛있겠다.
진짜 몇 시간씩 거기는 심사처에는 기다리는 거야?
응.
음.
그 와중에 나 손톱 봐.
이거 하도 열심히 하고 다녀서.
어때?
미지근하지도 않은데?
응.
그래도 맛있지 않아?
맛있어.
만들어 놓은 지 오래됐나 봐.
그래?
나온 지가, 오븐에서 나온 지가.
진짜 거기 식당도 맛있는 것 같아.
거기가 더 맛있어?
응.
반전이네.
어제 거기 식당이 맛집이었어.
진짜?
응, 거기가 맛집이었어.
거기는 만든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맛이 낫겠지.
응, 거기 뜨뜻했거든. 너는?
근데 여기가 더 달아.
음,
어제 거는 조금 덜 달아서 괜찮은데 얘는 많이 달다.
어저께 더 엄마는 고소했다고 그래야 되나? 더 부드러웠어, 어저께.
뭔 말인지 알 것 같아.
응.
근데 아침에 먹으면 되겠다.
이걸 들고 가? 다 먹고 버리고 가야지.
그냥 먹어.
달긴 달다.
응.
응. 어우, 더워.
시원해.
달달하게 먹어야지.
근데 아이스크림이 맛있어. 여기 보여. <laughs> 너무 귀여우시다. 이따가 내려가서 저거 타봐야지. 아빠 나 저거 돌려줘.
뭘 돌려?
저 뺑뺑이. 여기 바로 앞에 있는 거. 아저씨. 아저씨.
나이를 드셨군요. 여기 타지? 애가 따로 없어. 그렇게 좋아? 그거 한번 다시 한번 해봐라. 고기가 더 있는데?
난 가운데.
그거 봐.
어?
여기다. 오, 아빠가 이겼어.
오, 근데 뭐 안 걸었잖아.
어.
아이.
빨리 했어야지.
물 건너 가버렸네.
아이, 바보. 사진 찍었어?
어, 아니, 아직. 이렇게 먹으면 너무 짤 것 같은데, 구워서 먹으면?
어우. 그러니까. 네 엄마 푹푹하던데.
아, 그래? 엄마가 먹, 아, 그래?
짜지는 않은 것 같아.
엄마가 먹긴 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?
네 엄마가 안 짜면 안 짠 거야.
오늘도 많이 걸었다고?
13,000.
아까 숙소에 있는데 만 넘었어.
들어가면은
짠.
생각보다 안 매워. 아주 지쳤어. 왜 지친 거야?
소주를 안 먹어서 그래.
이제 가서 짐 싸고 내일 가면 돼. 이제 끝났어. 3일째라 힘든 거야?
새로운 적이가 없어. 신비감이랄까 그런 것도 없어지고 딱 도착할 때 그 느낌이 가는 곳마다 그냥 복잡복잡하고
그러니까 우린 자연을 봐야 되나 봐.
그러니까 더 처지는 거야.
근데 홍콩 가자는 건 아빠인데?
본인이 오자고 했다고요.
어, 후추가 엄청 많네.
까매 후추가 뿌린 게 보여.
그러니까.
후추 맛이 겁나 세.
마라 맛 엄청 난다. 밥 나왔어. 누락된 건가 봐.
다 식었다, 야.
마지막 날 이렇게 되니까 더 짜증나네. 어쩌겠어?
아휴, 목 빠지네.
<laughs>
괜찮네.
밥이라서?
음.
海榮香江呢項多媒體燈光音樂。
내일 맥모닝 먹을까? <laughs> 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우리 딸도 고생이시오.
오늘도 흐리네. 근데 아까 저기 또 밝았었는데. Thank you.
이게
이거 조식줄이야.
그러니까 안 하길 잘했다고 오빠랑.
아, 그랬어? 웨딩카인가 봐. 웨딩카가 테스네. 엄마 아빠도 웨딩 사진 새로 찍는 거 어때?
응.
다음 여행에 스냅 사진을 찍자.
근데 국내에서 해. 외국에서 할 생각하지 마.
신기하다. 친구들 옷 같이 입은 게 너무 귀여워. 그냥 저 분홍색 옷 입은 게 너무 귀여워.
그치, 맞아. 그건 해.
아, 회색도 이뻤어. So cute. <laughs> Thank you. 와, 공항 진짜 크다.
엄마 콩나물 해장국 먹고 가자잖아.
네?
콩나물 해장국 오케이.
내가 싫어.
<laughs> 넌 다른 거 먹어. 무슨 다른 거 뭐 있었어?
숯불.
응?
그 돈가스 없었나? 돈가스?
뚝불.
나 회 먹고 싶은데.
어?
회.
뜬금없어. 우리 딸내미.
<laughs> 고기만 먹었잖아.
언제 고기를 먹었대?
만두.
밀가루만 비비다 먹었구만. <laughs> 응?
그것도 그렇지.
만두만 비비다 먹었구만.
거기도 일찍 닫을래나?
어디?
그 기업은행 2층.
숙성 잘 된 연어회가 먹고 싶었을 뿐이야. 됐어. 신경 쓰지 마.
그거 사오라 그래. <laughs>
뷔페를 가.
아니 근데 이거 진짜 뚱뚱한 사람 못 지나가. 캐리어 같은 거 큰 거 들고 오지 말라고 있는 건가? 아니 왜 있는지 너무 알고 싶어 이거. 이것 봐, 의자가 이렇게 갔다가 돌아온다.
서 왔다 갔다 하다가 쓴다고 그러고
이 의자가 얼마나 신기한지 보라고.
그치.
진짜 콩나물 해장국 먹을 거야.
<laughs> 그 메뉴를 읊어봐.
나 회 먹고 싶다 일단.
아씨, 그건 없잖아.
아,
식당에.
아니야, 송도에 있을 수도 있죠.
공항 시설 되게 좋다.
엄청 이렇게 신경 썼어.
비슷하게 생겼어. 인천공항이랑. 떨려. 실리카겔이 나왔고요. 가방이 나왔고요. 비닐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뜯어야 될 것 같아. 어? 그 유명하다는 엄청 성능이 좋다는 마이크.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슉. 우.